안녕하세요. 박재현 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헷갈리는 맞춤법 여덟 번째 수업입니다. 오늘은 발음이 같은 어떻게를 구별해 볼 건데요. 먼저 앞에 있는 히읗 받침의 어떻게는 어떻다의 부사형입니다. 자, 여러분, 부사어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죠? 뒤에 있는 용언을 수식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혼자서 문장을 종결할 수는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에서는 어떠하게 지내다 라는 지내다를 수식하고 있는 부사형이기 때문에 히읗 받침인 어떻게를 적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기역 받침의 어떻게는 어떻게 해 줄임말로 오히려 앞말과 달리 문장을 종결할 때 쓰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렇게 늦으면 어떡해? 라는 것은 어떻게 해 줄임말이기 때문에 문장을 종결할 때 쓰는 어떻게를 써야 됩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한번 구별해 봅니다. 자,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글쓰기를 어떻게 가르치면 좋을까에서는 가르치다를 수식하는 말이 와야겠죠. 그렇다면 어떻다의 부사형인 앞에 있는 어떻게를 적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우산이 없는데 어떻게 라는 것은 문장을 종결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 줄임말인 어떻게 두 번째를 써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학원까지 어떻게 가야 할까요? 라는 것은 학원까지 어떻게 가다, 가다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어떻게의 부사형을 써야 됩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어떻게 구별을 쉽게 할 수 있겠죠? 오늘의 맞춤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